추억의 간식 목포 쫀드기, 볶지 않고 밥통에서 쪄내는데요. 빵과 떡의 중간 식감으로 두껍고 쫀득한 게 목포인들만 아는 추억의 맛이랍니다.
아, 뜨겁네요?
뜨겁죠?
아, 뜨거워.
네.
해줘라. 뜨거워, 씨.
뭔가 떡 느낌이네.
떡 같아, 떡.
어린 시절 즐겨 먹던 쫀득이는 불량식품이라는 인식이 강했는데요. 그 오명을 벗고 건강한 재료로 복원됐답니다.
이거 먹어봐. 아, 되게 맛있다. <laughs> 아, 맛있다. 근데 쪄먹나 봐, 이거. 맛이 다르긴 다르네. 우리 그냥 구워 먹는 거랑.
달라요?
젤리 같은데 맛있다.
쫀득이 오랜만에 보시니까 또.
좋죠. 옛날 생각나고. 근데 옛날에는 진짜 난로에다 이렇게 꽂았거든, 저거를.
음,
검정 고무신이야?
음.
검정 고무 시대는 아니지, 엄마가.